안녕하십니까. 어, Righteous TV 최성주입니다. 오늘은 강의 좀 할게요. 그, 어, 그 참 유튜브를 하면서 많이 그 어떻게 그 시청자 여러분에게 다가갈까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어, 저는 좀 웃은 게 <laughs> 별로 없어요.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음, 오늘 지금 강의할 거는 삼각형의 해석인데요. 삼각형, 삼각형 해석이. 이 삼각형 있잖아요. 삼각형의 해석. 이제 삼각형 해석인데 우리가 그러면 저 나름대로 해석해 볼게요. 삼각형. 삼각형의 해석. 이거거든. 삼각형 해석. 좀 신기하죠. 삼각형 무슨 이야기가 나올까요? 여기가 시작이에요. 여기는 끝이에요. 여기가 시작이에요. 시작이에요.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여기, 여기는 시작인데 이 시작은 영이고 이 시작은 백이고 끝은 제로예요. 그 우리는 그 인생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 자수성가 인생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고 그렇죠. 그러면 이 시작이 영인 사람은 이리 가거나 이리 가거나 둘 중 하나예요. 그죠? 시작이 영이라고 우리가 한다는 건 가난한 사람, 가난하게 태어난 사람이죠. 혹은 뭐 좋은 부모가 아닌 뭐 부모 뭐 문제 부모 속에 태어난 사람, 이런 경우죠. 조건이 안 좋죠. 그 시, 조건이 안 좋아요. 시작의 조건이 안 좋다. 시작의 조건이 안 좋다. 그럼 시작의 조건이 안 좋으면 왜 얘기할까요? 뭐, 이게 분명히 안 좋은 원인이 있을 거예요, 원인. 그죠? 그러니까 영을, 이 영에 시작하는 원인이 있을 거라고요, 원인. 결국은 이제 끝은 반드시 제로예요. 그러니까 이쪽의 시작은 조건이 좋죠. 좋은 조건. 좋은 조건. 그렇죠. 부자 부모. 부자 부모. 그리고 부모의 문제가 없어요. 좋은, 부자 좋은 부모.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이 시작이 가야 될 곳은 이 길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렇죠. 이 시작의 확률은 이 길과 이 길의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확률이잖아요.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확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태어난 사람은, 그러니까 좋은 부모가 아닌 이쪽에 태어난 사람은 이제 시작이 이제 오십 퍼센트는 이제 뭐죠? 실패죠. 실패. 확률 실패죠. 그리고 이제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자수성가, 뭐 뭔가 많은 극복을 통해서 힘든 어려움을 극복을 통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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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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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거죠. 그런데 이제 만약에 이쯤에 대해, 이쯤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올라가다가 좋게 좋은 인생을 살다가 인생 살다 이 백을 도달하지 못하고 여기서 인생이 끝이 난다고 하면, 끝이 난다고 하면, 그러게 되면 이, 이 사람은 지금 조건, 이제 과정이, 과정이 프로세스라고 하잖아요. 프로세스. 과정이 좋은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끝났어요. 자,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 이 사람, 이, 이 시작한 사람이 이쪽은 아니라 지금 과정이, 과정이 이쪽으로 갔어요. 그래서 여기서 뭔가 끝이 났어요. 그러면, 자, 어떻게 될까요? 재밌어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이렇게. 이게 지금 나중에 태, 다시 태어나면, 다시 태어나면, 이, 여기가 백으로 해서 태어나게 이렇게, 이렇게 살겠죠. 그래서 끝이, 끝이 영혼 쪽으로 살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 이 세상에 산다는 것이 함부로 사는 게 아니라 좋은 부모님한테 태어나지 않다고 해서 후회할 필요는 없죠. 분명히 이쪽에, 이쪽 조건들은, 이 시작 백의 조건은 이 조건이죠, 이 조건. 여, 시작, 이 좋지 않은 상황 시작해서 이 정도 읽어놓고, 한 팔십 조 읽어놓고, 그냥 백에 도달하지 못하고 이제 그 생을 마감한 사람이죠. 이게 소위 말해서 전생이 전생. 전생. 이제 그, 그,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삶이라는 게 이제 모든 사람의 삶이 다 다르죠. 좋은 부모에 태어나고 부자에 태어나고 뭐 좋은 조건에 태어나 좋은 대학 다니고 상류층에 태어나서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무언가 이유가 있겠죠, 과정에. 그러니까 전생에 첫 번째, 여기 시작, 첫 번째 시작에서 첫 번째 삶이 팔십 퍼센트까지 해놓고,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삶이 두 번째 태어, 두 번째, 두 번째 태어난 거예요. 두 번째 삶이 여기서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러면 이, 이, 이 백, 그럼 우리가 참, 저는 이제 이게 그 유튜브를 하고 책을 쓰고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전생에서 여기까지 살았어요. 전생에서 여기까지.
전생에서 여기까지 살았어. 올려놨어. 그러면 나머지 상은 뭐 이렇게 갈 필요도 있지만 어차피 시작이니까. 이 길에서 팔십 퍼센트 된 사람은 어차피 백이니까 이 백이라고 하자. 뭐 백 관계는 없어요. 여기까지, 여기서 시작할 수 있는, 아쉽지만 이제 시작은 이제 두 번째 삶 시작이 좋은 부모, 그리고 부자, 뭐 이렇게 태어나겠죠. 여기가 태어나겠죠. 그러게 되면 그, 자, 우리가 이제 그 태어나지 말아야 되잖아요. 어차피 이거 태어나 저거 나타나는, 불교에서는, 불교에서는 그거잖아요. 불교에서는 태어나지 않아야 된다. 태어나지 않아야 된다. 이게 나지 않아야 된다 이거죠. 않아야 된다. 이거는 그 윤회의 사슬을 끊는다는 거잖아요. 윤회의 사슬을 끊는다. 윤회의 사슬을 끊는. 이 세상에 태어난다는 자체가 힘든 거죠. 태어나면 이렇게 그 뭐죠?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태어나면. 그게 힘든 거예요. 힘든 거고. 그러니까 이제 그 일단은 이제 원인이 어떤 원인이지만은 이쪽 원인이겠죠. 이렇게. 이쪽 원인이겠죠. 이쪽 원인. 이쪽 원인으로 살다 죽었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뭐 팔십, 뭐 살다 죽었는데 이런 원인이 없잖아요. 이런 원인이 없으니까 다시 이거 시작하는 거예요. 다시. 다시 이 영부터 시작하는 이게 그러니까 만약에 윤회를, 이렇게 윤회를 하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이런 조건을 만들지 못하면 끊임없이 도는 거죠. 끊임없이, 끊임없이 윤회, 윤회 사슬에 걸린 거예요. 사슬. 사슬에 걸린 거예요. 여-, 여긴 윤회 사슬이에요. 이 시작점은 윤회의 사슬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현생 세상에 산다, 살아, 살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때 사는 거에 대해서 우리는 잘 살아야죠. 잘 살아야 돼. 잘 산다는 건 뭐냐 하면 의롭게 살아야죠. 자, 이 길은, 이 길은 의로움의 길이에요. 의로운 길이고, 이 길은, 이 길은 wicked soul이죠. Wicked soul. 사악한 길이죠. 이 길은, 지금 이 길은, 이 길은 윤회의 길이고, 이 길은 해탈의 길이죠. 해탈의 길.
해탈의 길. 그러니까 이 세상에 살면서 이 길로 가게 되면 다음 달도 이, 이렇게 다시 올라가야 되니까 해탈할 수가 없죠. 그러나 어쨌든 지금 이 세상을 이렇게 살다가 혹시나 이제 이 여기까지 시작까지 끝까지 백까지 못, 못 올라간 사람이라 할지라도 결국은 이 백에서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자, 여기는 해탈의 해탈의 전, 전생이죠. 전생. 해탈 전생. 그러니까 백에서 좋은 조건이 됐으니까 이 시간은 매우 중요하죠. 이 전생에 여기까지 올려놨어. 좋게 해놨어. 그럼 현생, 이게 현생이잖아요. 현생인데 현생에 의롭게 살아야죠. 의롭게 살아야 돼. 의롭게 살아야만이 이 끝, 완전 perfection, perfection, 완성이 이루는 거죠. 그러니까 이쪽은 이제 윤회 사슬을 끊는 거죠. 윤회 사슬을 끊는 거죠. 이쪽은. 그러니까 이제 그러, 그렇게 되니까 이, 이, 이 삼각형의 해석에서 보게 되면 이거는 여기까지 도달해야 되잖아요. 지금 이렇게 여기서 여기까지 도달해서 이리 와야 되잖아요. 지금 이렇게 도달해서 이 길로 와야만이 윤회의 해탈이, perfection, 해탈이고 해탈, 해탈이 되니까요. 삼각형 해석이죠. 그래서 지금 현생에서 여기까지 도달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적어도 다음, 다음 생에 태어나서 백에서 태어날 수 있도록 현생을 잘 살아야죠. 그런데 이 생에서 잘, 사, 잘 태어난 사람이 있어요. 서울대도 가고 뭔가 인생살이가 상당히 좋아요. 그러면 이제 백에서 시작한 거잖아요. 근데 백에서 시작한 사람이 인생이 실패해버리면 이리로 다시 돌아가야 되잖아요. 백에서 시작해서 여유가 있어요. 좋은 부모와 그리고 조, 좋은 가족 조건과 그, 그래요. 그러면 여기는 즉 여기서 태어난 사람은 매우 중요해요. 책임감이 있어요. 책임감. 책임감이 있어요. 이 좋은 부모와 좋은 조건을 머리 좋게 태어난 사람은 뭐가 되냐면 불교의 보살도가 돼요. 보살도. 불교의 보살도. 좋은 부모 밑에 그리고 좋은 지식을 받고 좋은 가정교육을 받는 사람은 지금 어, 어쩌냐면 이런 사람들을 지금 요런, 지금 요런 사람들, 여기 이런, 이런 사람을 도와서 지금 이쪽으로 올라와서 백에 도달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 이, 이게, 이게 지금 보살도예요. 그런데 매우 중요한 게 있죠. 그럼 이렇게 계속 돕다 보면, 백을 이렇게 돕다 보면, 여기에 태어난 사람은 끊임없이 뭐죠? Righteous soul, Righteous soul, living 에너지가 쌓여요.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이런 길로 가서 이 길로, 저, 즉, 해탈의 길로 가는 거죠. 해탈의 길.
그러니까 해탈의 길을 가려면 이 길로 가서 이렇게 해탈을 가는 거죠. 절대 이 길은 아니죠. 이 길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시작이 여기서 된 사람은 보살도를 통해서 이웃을 도와주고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의 문제에 대해 직접적 개념에서 이웃의 어려움을 해결해 줘야 돼요. 여기는 나름대로 좋은 조건이니까 이, 여기 자수성가하는 나쁜 조건을 도와줘야지. 그래서 이리 끌어올려줘야지. 그러면 이거는 뭐죠? 이게 우주의 질서예요. 우주의 질서. 우주의 질서는 좋은 길로 가고 뭔가 올바른 길로 가는 사람은 도와줘야 돼요. 그 도와주는 사람은 바로 이 보살이 도와줘야 돼요. 근데 여기에 있는 사람이 자, 자기가 좋은 부모에 태어나, 태어나고 좋은 가족에 태어났어. 그런데 이 불교의 보살도 행위를 하지 않아버릴 수가 있어요. 자기 좋은 머리가 다 자기 책임자고 막 그러게 되면 여기서 소비를, consuming, 소비를 할 수 있어요. 복을 소비해버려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일로 오는 게 아니라 일 떨어져 버려요. 다시 영으로 떨어진다. 여기서 이렇게 떨어져 본다. 추락이 되는 거죠. 그러게 되면 아깝죠. 좋은 부모에 태어나는 게 그렇게 어려, 어려운데 좋고 부자인 부모에 태어나서 충분한 교육을 받는 사람은 그 힘을 자기 잘 살기 위해서 막 좋은 어떤 자기 영리를 쓰는 게 아니라 뭔가에 좀 부족한 사람, 뭔가 힘들게 있는 사람을 위해서 완성시키는 도움을 줘 쓰다고 하면 그렇게 살다 가게 되면 이제 해탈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그 삼각형에 대한 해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